어, 어, 반갑습니다. 방황하는 칼날을 연출한 이정호입니다. 어, 뭐 그, 어, 제가 첫 이, 이 영화를 시나리오 영화로 만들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첫 한글 문서를 열고 첫 타이핑을 한 게 한 삼 년 좀 넘게 어, 걸려, 걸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 드디어 첫 공개를 하게 됐는데 되게, 어, 그때 첫 글자를 칠 때의 진심을 어, 놓치지 않으려고 어, 굉장히 노력을 했고, 우리 배우분들하고 추운 겨울에 그 진심을 담아내고자 어, 정말 많이 고생들 했습니다. 어, 그 진심들이 여러분들한테도 다가갈 수 있기를 어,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억관 역을 맡은 이성민입니다. 예, 어, 오늘 금요일입니다. <laughs> 예, 이게 또 날씨가 굉장히 화창했던 금요일 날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모쪼록 어, 재밌게 보시고 어, 돌아가시는 길이 아주 음, 이렇게 큰 방황 안 하는 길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재밌게 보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 현수 역을 맡은 서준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아, 정말 감사드립니다. 감사드리고 아프지만 기억 속에 사랑스러운 영화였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이수진 역할의 이수빈입니다. <laughs> 어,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멍, 가슴 먹먹해지는 영화지만 따뜻한 눈길로 바라봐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정재영입니다. 네, 이렇게 예, 첫 시사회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우리 수빈이 아버지로 나오는데 예, 아버지 하기에는 아직 젊지만 아, 그래도 예, 영화니까 예, 닮았나요? 예, 엄마 닮았어요, 엄마. <laughs> 예, 저희 영화 되게 이렇게 좀 예, 가볍지만은 않은 영화지만 예, 여러분들이 따뜻한 마음으로 예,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뜻깊은 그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오늘 낮에 언론에 처음 시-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굉장히 좋은 호평과 극찬을 몇몇 분께 받았습니다. 그게 개봉 때까지 그 이후까지 이어질 거라고 확신하고요. 오늘 이 영화 관람에 선택한 여러분들 절대 후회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재밌는 관람 되십시오.